이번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도 지역에 따라서 칠월 십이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꼭 해당 홈페이지에 오셔서 내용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창파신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지원 사업은요, 육백만 원가량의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진출 지원 사업인데요. 바로 베트남으로 갑니다. 해당 지원 사업을 통해서 부스 비용, 통역 비용, 회사 간 인프라 연결 비용, 비즈니스 바이어 미팅, 인플루언서 연결까지 기관에 따라서 칠월 십이일까지 모집을 받고 있으니까요. 해당 지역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사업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사업하시는 지인에게 전달을 드려서 꼭 맛있는 소고기 대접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지원 사업, 베트남에서 열리는 메가어스 박람회 지원 사업입니다. 팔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이번 휴가 계획하고 있으신 대표님들 그냥 놀러만 가지 마시고 제품 홍보할 겸 가는 거예요. 여기 위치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어, 호치민시 근처고요. 바로 인접해 있고 화이트 팔라스라는 데예요. 여기 가보면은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분명 가시면 좋은 경험 하고 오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간 김에 뭐 저녁이라든지 아니면 일정을 더 넉넉하게 만들으셔서 관광까지 하고 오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사업인지 작년 영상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정말 좋은 지원 사업이에요. 글로벌 진출을 꿈꾸시는 분들은 무조건 신청하셔야 됩니다. 작년 행사 영상이네요. 정말 성황리에 됐고요. 저도 갔다 왔습니다.
Mở sự kiện này cùng nhau, rất là rất là nhiều sản phẩm luôn. Anh giám đốc cũng không biết là kỹ thuật Hàn Quốc tốt như vậy luôn.
부스가 정말 많고요. 베트남 분들 정말 많이 옵니다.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자, 명함도 영어로 만들어서 가셔야 됩니다. 사진 찍고 오는 거예요. 정부 지원 사업 사진 찍어서 넣으면 참 보기 좋아지죠. 엠오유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냥 맺자고 하면 맺어줘요. 또 베트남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들끼리 인프라를 형성할 수가 있어서 진출 비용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해외 진출할 때 이상한 기업 만나지 마시고 이런 데에서 만난 기업들하고 소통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그럼 이 지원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까요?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지원 사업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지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원 사업을 알리기 위해서 또 한국에 있는 기업들을 글로벌로 진출시켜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신경 써드리고 있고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행사가 진행이 되고요. 요즘에 한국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기 때문에 많이 가보시면 좋아요. 이 베트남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박람회도 가는 게 좋겠죠. 이런 엠오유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기 기업에 대해서 해외 투자자들한테 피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경진대회도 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live commerce 인플루언서들을 만나서 제품을 홍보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 에스엔에스 시장 자체가 한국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페이스북을 주로 이용합니다. 베트남에서는. 그래서 괜찮은 인플루언서 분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걸 어디에서 지원받고 있느냐, 뭐 부산이라든지 전남, 제주 이렇게 다양한 군데에서 해외 박람회 지원 사업을 계속 실행을 하고 있고 대표님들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좋아요. 이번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도 지역에 따라서 칠월 십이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꼭 해당 홈페이지에 오셔서 내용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얼마짜리를 받을 수 있냐라고 보면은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스비, 부스비 보통 우리 박람회 가면은 삼백에서 칠백, 평균 오백 정도 내죠. 그리고 통역 지원입니다. 한국어 학과를 나온 베트남 분들, 이런 분들이 하루에 뭐 백 불에서 이백 불 사이에요. 이런 분들 다 지원해드리고, 비즈니스 매칭, 바이어 연결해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꼬레뚜비엣이라고 해가지고 한국이랑 베트남 연결해주는 비투비 사이트가 있어요. 이런 사이트에 제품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단가라든지 팔레트당 얼마인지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이런 곳에 올리는가 안 올리는가는 정말 큰 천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후속 지원 계속 만나게 해드리고 인플루언서도 만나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해하지 말으실 거는 항공료나 호텔비는 본인 부담입니다. 자, 이렇게 부스 주고요. 소개자료 만들어주고, 어, 꼬레뚜비에 온라인에다가 제품 올려주고요. 또 live commerce, 어, 인플루언서 만나게 해주고요. 또 투자 아이알 피칭 해볼 수 있고요. 정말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로벌 진출하는 지원 사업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도 이제 전북 테크노파크에서 모집을 하고 있고, 여기는 부산에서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는 제주도에서 또 이렇게 지원을 하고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근처에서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꼭 좀 많이 알려주세요. 좋은 제품들이 글로벌로 판로를 찾을 수 있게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원 사업들은 여기 전북 테크노파크라든지 아니면은 부산에 있는 테크노파크라든지 제주도에 있는 테크노파크에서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호치민 갈 때에 꼭 이런 글로벌 진출 지원 사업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내가 한국에서 너무 열심히 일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잠깐 동안 그 해외에 나가셔가지고 한숨 돌리고 온다, 이 느낌으로 꼭 지원해 보셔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 한국 베트남 박람회 지원 사업은 신청서만 내고 또 발표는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한번 나가게 되면 베트남어로 돼 있는 브로슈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를 다 도와드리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기를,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많은 대표님들이 글로벌로 진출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